안녕하세요. 윤소장티비입니다. 오늘은 진주시 문산에 있는 텃밭같이 만나보겠습니다. 주위 일대가 논이나 하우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밭으로 잘 가꾸어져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곳이 오늘 주인공이랍니다. 땅 모양이 반듯하고 아담하게 좋네요. 주위 영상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텃밭이나 주말농장용으로 소액 투자로 손색없겠습니다. 오늘 매물 경계랑 현황 설명드릴게요. 먼저 화면의 빨간색 부분이 경계입니다. 여기 있는 곳은 작은 농막입니다. 앞쪽은 텃밭으로 가꾸는 곳이랍니다. 아담하게 잘 가꾸어져 있네요. 매물 접근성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문산 아이씨에서 오 분 거리입니다. 문산면 사무소에서 삼 분 거리입니다. 경남 진주역 신도시에서 오 분 거리입니다. 매물 현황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소재지는 진주시 문산읍 이곡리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녹지 지역입니다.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지만 현재는 텃밭으로 잘 가꾸어져 있답니다. 면적은 칠백오십삼 제곱미터 약 이백이십팔 평입니다. 텃밭이나 주말농장으로 추천드리고요. 현재 전기 수도 농막은 설치되어 있답니다. 오늘은 현장 안내 없이 주위 항공 영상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매매 가격 지금 나갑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꼭 연락 주시고요. 저희 윤소장티비 좋은 매물 많이 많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해주세요. 주변 영상을 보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